한국 조선업체들은 현재 르네상스를 맞이하고 있으며 특히 HJ중공업, 한화오션, HD현대, 삼성중공업과 같은 주요 기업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이들 기업은 기하급수적인 성장과 자동차의 혁신적인 기계들처럼 매력적인 조선 기술을 선보이며 업계를 주도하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한국 조선업체들은 엄청난 물량의 수주를 예고하고 있다. 이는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조선소의 가동률을 극대화할 기회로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 이들은 첨단 기술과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승부를 걸며 고객의 요구를 초과하는 제품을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다. 미국 시장에 진입할 때마다 이제는 중국에서 제조된 선박이 십억 달러에 달하는 추가 비용을 초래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이러한 경향은 한국 조선업체들의 경쟁력을 더욱 극대화하며 특히 환경 규제가 강화되는 상황 속에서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한국의 조선소들은 이에 발빠르게 대응하며 지속 가능한 조선업을 위한 혁신을 이루고 있다. 지난 몇 년간의 글로벌 경제 변동에도 불구하고 한국 조선업은 꾸준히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 이들은 국제 해운 업계의 트렌드를 반영하여 고급 선박 수주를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세계 선박 시장에서 한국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는 레솔트로 작용하고 있다. 조선업계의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수익 증가에 그치지 않고 고용 창출과 지역 경제의 활성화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조선소 주변 지역은 새로운 일자리와 기회를 창출하며 이는 지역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결론적으로 한국 조선업체들은 세계 조선시장에서 그들의 입지를 굳건히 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이들의 지속적인 혁신과 품질 개선 노력은 앞으로도 한국 조선 효율성을 높이고 세계 조선업계의 기준을 재정립할 것으로 기대된다. 한국 조선업은 이제 세계 시장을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다.